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제가 폐가에 유튜브를 찍으러 왔었는데 이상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귀신이 있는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지금 숨어 있답니다. 저 귀신은 피해야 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저 너무 무서워요. 깜짝아. 님 괜찮. 사람 보고 깜짝 놀랐네. 왜 연료 소리 안 나는 거? 어? 어? 오. 있는데? 저기, 마미라는 귀신이 보여요. 근데 못 죽이. 여기서 왠지 춤을 한번 춰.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이때다! 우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 우다다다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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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라오. 사람이다. 깜짝아. 나 여기 앉아있어. 예. 무장소. 무장소. 야, 없어? 아니, 난 그냥 폐가에 들어갔을 뿐인데. <laughs> 유튜브 각 내려고 폐가 체험을 하려고 했을 뿐인데 귀신이 진짜 있을지 몰라. 깜짝아. 뭐야? 지금 한 명 죽은 거야, 뭐야? 아니, 왜 웃어? 귀신 나올지도. 아! 어? 여기가 어디지? 천국인가? <laughs> 오, <laughs> 천국에 이런 곳이 있다니 정말 좋다. 와, 아, 뭐야. 아, 우와. 뭐야. CCTV를 볼 수 있네? 우와. 그 귀신이 노래를 부르는 건가? 야, 귀신이 안 보여. CCTV가 진짜 좋네. 오, 헬리콥터 부분을 찾아 생성.
으악, 이 사람 대체 어디로 간 거야? 아, 나 처음 보는 곳이네. 응? 뭐지? <gasps> 아, 깜짝아. 뒤에 뭐가 있는데 사람이었구나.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안 돼, 내 돈. <laughs> 귀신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깜짝아. 귀신이 빛나는 줄 알았네. 저기 박스 같은 거 있는 곳은 뭐지? CCTV 화질 진짜 좋네. <laughs> 사람들한테 다 카메라를 달아놨나 보네. 혹시 모르니까. 우와, 거의 다 됐어. 오, 깜짝아, 베이컨. 베이컨이었어. 다행이야. 와, CCTV 화질 진짜 좋네. 얘 목이 좀 파란색이 오염됐나봐. 오염됐나봐. <laughs> 마미 저기 있어. 야, 동안. 야, 저거 얻어야지. 아니, 베이컨아, 저거 얻어야. 움직이기 시작. 지금 이 베이컨은 지금 어떨 모르고 있는데 어떨. 아, 베이컨 이상. 난 못 보겠어. 베이컨 죽을. 한 명 더 왔는데 나갔다. <laughs> 예. 자, 여러분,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졌거든요. 지금 무슨 배 안에 있는데 이상해요, 여기. 누가 와서 저 좀 살려주세요. 으악, 무서워. 최고의 캐릭. 최고 생존자. 에? 에? 11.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다 죽었다.
뭐지? 뭐지? 이상한 곳에 선택하라고 하는데? 우선 난 집에 가고 싶으니까 집을 해야겠다. 덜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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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 채팅 좀 봐볼까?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유한님. 네? 그 집, 저주받은 집이라고? 에이, 설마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무섭게 시리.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지금 저거 뭐예요? 저거 뭡니까? 예? 예? 제가 진짜 귀신 마사요? 진짜요? 진짜요? 야! 아, 얘들아, 너네가 찾아. 나 무서워서 여기 있을게. 너네가 찾아. 내가 이거 청소하고 있을게. 쓱싹, 쓱. 아. 네, 여러분. 제가 이러면 안 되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얘들아, 살아. 으아! 세이브 좀, 세이브, 세이브! 여러분, 이거 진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생존자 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도 있어. 근데 저 사람 내 거야. 저 사람은 나밖에 없니, 얘들아? 나밖에 없니? 나밖에 없니? 나밖에 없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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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다 했어. 아, 다 했어. 저 여러분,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어,
덕까지 깔았어. 아니! 아니! 여기가 어디지? 안녕하세요? 여기 이상해요. 제발 살려주세요, 여러분.
뭐야? 어? 유한님 왜요? 네? 꿈속이라고요? 아, 그렇겠죠. 에이, 설마. 예? 치아님, 왜요? 네? 꿈속이 아닐 수도 있다면 지금 제가 어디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자고 있었는데 근데 진짜 입에 뭐냐? CCTV를 봐야겠어. 마미가 어딨지? 야, 근데 집이 좋네. <laughs> 집이 좋네. 이거 청소만 하면 진짜 좋겠는데, 청소만 하면? 아, 그냥 우리 집에 있는 십자가 들고 올걸. 아, 그쵸, 여러분. 유아님, 왜 자꾸 말을 거세요? 네? 그 귀신이 마미롱레그처럼 좀 길다고. 그건 저도 알죠. 아, 근데 왜요? 아, 조심하라고. 근데 늘어나지는 않던 것 같은데. 아, 괴담으로는 그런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냥이야, 왜?
집사, 이게 뭐냐?
아, 냥이 목소리가 또 바뀌었어요. <laughs> 아, 진짜 웃겨.
냥이 목소리 바뀌었냐?
어, 바뀌었어. <clears throat> 왠지 심장이처럼 바뀌었는데?
심장이?
내가 언제 심장이랑 똑같아? 이제 또 바뀌었어. 뭐라고?
어? 어? 사냥꾼이 10초 동안 사라져
근데 이 노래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노래가 지금 마미가 지금 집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많이 고쳤다. 얘들아, 이제 3개만 있으면 돼. 2개 남았다. 1개 남았다. 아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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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자, 여러분, 지금 1개 남았습니다.
아, 한 개 남았다고? 아싸라비야.
아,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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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야.
왜?
좀 진정해.
알겠다. 난 졸리다. 양이 잘 거다. 집사 내일 보자.
제가 양이가 요즘 집사라고 불러요. 아, 짜증나. 사춘기가 온 건지 모르겠네요. 목소리도 변하고 변성기가 온 건가? 아니, 그거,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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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트, 보트, yes, yes, yes!
아, 조용히 해라, 좀.
아, 미안, 미안. 난 이제 간다. 안녕. 와, 여러분, 실시간 채팅 좀 보자. 유한님, 저 사람, 우리 해냈어요. 와. 자, 유한님, 진짜 유한님 덕분에 뭐 좀 많이 안 것 같은데요. 귀신이랑. 여러분, 지금 또 이상한 일이 벌어질 것 같. 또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어? 어? 왜 하필 내가 몬스터람.
내 놈! 아, 어. 어, 어, 어. 아무도 없나? 여기 처음 가봤는데 무서워서 이제 귀신이니까 가도 되겠. 야, 애들 어딨니? 어딨니? 근데 왜 하필 내가 귀신? 너 딱 걸렸다. 너 딱 걸렸어. 너도 딱 걸렸어. 아, 안 돼, 가지마. 밤 이러다가 다 죽어. 네 이놈! <laugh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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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척 하다가 죽이기. 하, 하, 하. No라고? 괜찮아. 난 괜찮아. Hello, 바바에크. Hello. 음? 지금 몇 명 남았냐, 얘들아? 지금 한 명 저기 있지? 쟤만 남은 거 아니야, 지금? 아닌데, 아까 한 명 더 있었는데. 여자 있었는데? 여자 이놈 또 어디 간 거야? 오기만 해봐. 쟤 안 움직이죠, 계속. 뭐야, 진짜. 죽어볼까? <laughs> 죽으면 어떻게 되지?
그렇다. 겜유는 하기 싫어서 죽은 거였다. 예. I'm dead. I'm dead. Dead가 이거 맞나? I'm dead. I'm dead. I'm Korean. I'm Korean. 뭐야? 보트가 나왔나봐, 보트. 보트가 나왔나봐. 난 죽었는데 보트가 나왔나봐. 뭐 다른 곳이. 반대 건너편. 다시 깨어났는데 또 이번엔 교도소야. 또 이번엔 교도소야. <laughs> 근데 시간이 딱 좋은 시간에 태어났어. 아싸라. 아, 좀 조용히 하라고. 아, 알겠다고. 아우, 진짜. 지금 새로운 분이 들어오셨네요. 이 이름이 물음표 물음표? 아, 물음표 물음표님 안녕하세요. 어? 대답이 없으시네요. 어이. 물음표님 이제야 대답하시네요. 아, 물음표님. <laughs> 물음표님 지금 아! 김양이다. 안녕, 김양아.
당신 누구냐?
아, 죄송합니다. 아우, 우리 애완용인 줄 알았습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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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교도소하지 마. 교도소 하면 이러다 다 죽어. 안 돼, 여기! 자, 여러분, 게임 시작입니다. 한숨 좀 쉬고. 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님. 아, 잘 보여주시죠. 뭐야? 또 순간이동했네?
비가 점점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 우와! 뭐야, 이젠 좀 안 오네? 비가 좀 많이 오네요. 저기 있다. 저로 <gasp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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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런 따라라라라라라. 잠깐만요, 저 무서워요. 진짜 진심으로 무섭습니다. 다람쥐. 여기에 숨어 있으면 모르겠지. 너는 이제부터 경량이 2호다. 여기 숨어 있으면 모르겠지. 아, 알겠나? 나도 내 거. 도망쳐, 저기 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물음표 물음표님 말할 거 있으세요? 아, 말해도 됩니다. 아, 네. 아, 네네네. 아, 그 귀신을 죽일 수 있냐고요? 아니, 못 죽일걸요? 응? 얘들아, 같이 가. 나 무서워. 지금 친구들이 일로 갔는데. 얘들아? 오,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친구야, 너도 나랑 같은 빡빡이구나. <laughs> 친구야, 우리도 어서 여기를 탈출해야 해. 도망쳐. <laughs> 친구야, 미안하다. 아니, 왜 날 따라오냐고. 진정한 플레이어다. <laughs> 진짜. 구독, 좋아요.